시장 전망을 먼저 보시려면 슬라이드 육으로 이동하세요. 월스트리트 스윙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영상에서 예측한 대로 시장에는 하락 압력이 발생하면서 에스피엑스 오천칠백십까지 하락했지만 기술주에 대한 높은 기대감으로 시장은 하락 압력을 견뎌내고 오천칠백이십에서 마감했습니다. 예상대로 시장은 하락 전환했지만 시장이 기술 기업에 대한 높은 기대감 때문에 시작과 끝 무렵에 빠르게 오른 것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시장이 밤사이에 있었던 손실을 다 회복하고 개장과 함께 에스피엑스 오천칠백사십까지 급등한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과연 반도체 기업 실적에 힘입어 내일 시장은 상승 마감할 수 있을까요? 풀햅스의 데일리 스윙 시장 예측을 살펴보고 여러 가능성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지수 움직임은 어땠을까요? 나스닥 지수를 제외한 모든 주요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에스피엑스 오천칠백이십이 점 이육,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 다우존스 사만 천구백십사 점 칠오, 마이너스 영 점 칠공 퍼센트 하락. 나스닥 만 팔천팔십이 점 이일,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 러셀 이천, 이천이백이십 점 오, 마이너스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 일간 섹터 퍼포먼스를 알아보겠습니다. 기술 분야가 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른 분야에서는 전력 생산업체, 통신, staple 및 항공사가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수요일의 큰 약세 영역에는 자동차, 의료, 에너지, 주택, 화학, 자본재, 소비자 재량권 및 은행이 포함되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주식시장은 높은 주가에 대한 우려와 중국의 경기 부양책에 대한 의구심으로 인해 소폭 하락세가 있었습니다. 최근 유가가 하락하면서 투자자들은 레바논과 같은 분쟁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핵무기에 대한 위협을 계속하고 있지만 지난 이 년간 비슷한 경고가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신뢰도가 낮아 보입니다. 메타는 컨퍼런스가 시작되면서 상승세를 보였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상승하는 등 기술 업종이 시장 안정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가가 너무 비싸서 경제 문제가 발생할 경우 대응할 수 있는 여유가 거의 없습니다. 시장은 중동과 우크라이나의 심각한 글로벌 이슈를 너무 안일하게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자지구의 휴전 가능성은 희박하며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간의 긴장이 고조될 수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최근 핵무기에 대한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중국 내 비밀 드론 프로그램에 대한 보도로 중국과 미국 간의 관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어제 발표한 경기 부양책은 그다지 효과가 없을 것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파업과 같은 노동 불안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많은 미국 기업들이 정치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대규모 투자를 연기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윙 트레이더를 위한 일간 시장 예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간 시장 상승 잠재력은 여전히 견고하지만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변동성이 커졌다. 한편 일일 시장은 하락 잠재력이 강해지고 변동성과 불확실성은 여전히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시장 방향성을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며 내일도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기술 기업들의 호실적을 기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하방 스트레스를 받아 에스피엑스가 오천칠백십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시장이 하방 스트레스에 상당히 취약하다고 생각하기 시작한 것 같고 기술 기업의 좋은 보고서로 시장이 일시적 급등한 후 하락하는 불트랩의 가능성에 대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높은 불확정성 때문에 예측이 어렵지만 우리는 이십육 일 목요일에는 시장이 먼저 반도체 섹터 호실적 때문에 에스피엑스 오천칠백오십을 넘어설 수 있지만 결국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오늘보다 낮은 가격으로 마감할 수 있다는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후에 만약 금요일 피씨이 결과가 좋지 않다면 하락세를 더 키울 수도 있습니다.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관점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주가는 여전히 너무 비싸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미국에게 큰 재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계속되는 글로벌 긴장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에는 긍정적인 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둔화, 꾸준한 성장, 완화적인 통화 정책, 기업 실적 호조 등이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는 요인입니다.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반대 시나리오는 기술 기업의 양호한 보고서 덕분에 시장이 랠리를 벌이고 에스피엑스 오천팔백을 넘어설 것이라는 시나리오입니다. 반대 시나리오의 추가적인 근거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감소하고 있어 주식시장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기 부양책의 효과 때문에 당분간 중국과 관련된 주가가 지지될 수 있습니다. 유가는 레바논의 긴장 고조에도 불구하고 리비아가 석유 생산량을 늘릴 수 있다는 소식에 하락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팔월 신규 주택 판매가 예상치를 상회했고 칠월 판매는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많은 주택 소유자들이 낮은 이자율로 인해 모기지를 재융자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에게 약간의 소비 여유를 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고려할 때 반대 시나리오가 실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대 시나리오에 동조하는 트레이더는 낙관적 포지션을 유지하되 고점에서 일부 매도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주간 시장은 상승세가 멈췄고 일간 시장은 하락세로 접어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시장은 큰 폭의 등락을 보이며 하락할 수 있으며 시장은 금요일 아침에 먼저 피씨이를 확인할 때까지 큰 상승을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예측에 동의하는 트레이더들은 낙관적인 포지션을 유지하되 에스피엑스 오천칠백오십 부근의 고점에서 부분 수익을 현금화하거나 hedging을 추가하고 시장이 바닥을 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또 트레이더들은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주요 예측 시나리오와 반대 시나리오를 모두 고려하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윙 트레이더를 위한 최고의 투자 파트너 풀햅스 인텔리전스.